Secure the room.
여기 막지 마세요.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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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감? 피자. 피자를 꺼내세요.
You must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잠깐.
Do not leave the mission area.
자, 리포트 다 올리시고 그냥.
뮤트 여기다 하나 더 까세요.
됐어, 여기다 깔아줘요.
Down to 10 seconds.
여기 막지 마요.
5 seconds and counting.
막지 마세요.
Op 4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Deploying welcome mat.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시작할 때 드론. 아, CCTV, CCTV.
ADS.
늦었음 CCTV.
안 맞아, 좀. 나갈게요, 제가.
여기 바리게이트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치셨음?
처음 해봐가지고.
여기 아무도 안 막아요?
괜찮아요.
어디다 칠까요?
저쪽 리퍼스 쪽으로 치시는지 아니면 계단 쪽으로 치시요?
질 것 같은 느낌이 확 든데.
여기 칠까요, 리퍼스?
후진님 방패를 거기다 설치하지 어떻게 여기다 설치하세요. 뒤쪽 뒤쪽.
리퍼스 뚫고 바로 들어오려고 그러는 거네 그냥.
그럴 듯.
뭐야, 뚫린 거예요? 리퍼스?
여기 뚫렸어. 아니, reinforce 뚫린 게 아니고 아무도 설치 안 해놓은 거예요, 여기 뒤쪽에.
여기 왜 터져 있어? 씹 뿌렸음 누가?
아니, 지금 드론.
뭐지?
바로 앞에 또 있음.
아, 하다마야 같이 다운.
문 좀 누가 뚫어주세요.
큐 혹시 저 좀 살릴 수 있어요?
누구?
랩터님은 불가능.
아,
바리게이트 자체 칠게요.
저거 물음표 하나 퓨즈. 살려줘.
랩터님 어디 계세요?
살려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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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2층에서 저 2층에.
One Op 4 remaining.
어, 누구야? Thank you, thank you. 알았어, 대시.
2층에 뚫린 소리.
알았어, 석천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아, 지켜요, 지켜요, 지켜요.
네, 지키셈. 다 들어와요. 어민아들 다 돌아와요, 그냥. 지켜요.
Down to 15 seconds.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거기 있어요?
Time expires in 10 seconds.
모르겠어요. 뭐가 지나간 것 같아 썼는데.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디디!
5 seconds remaining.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그 다음에
개캐리.
<laughs>
오, 내거.
이거 죽어도 말해도 돼요?
네. 죽어도 어디에 있다 말하시면 돼요.
아, 아르마.
IOI라고? 내가 잘못 친 것 같은데?
LOL겠죠.
퓨즈해도 될까요? 제가?
하세요.
롤롤롤롤롤.
하는 건 자유니까요. 뭐.
뭐하지? 절벽 5번. 5번으로 갑시다.
애쉬로 문 부실 때도 정해진 곳만 뚫어야 되네.
You need to locate the
맞아.
네, 뚫는 데가 따로 있어요.
biohazard container.
리펄스는 못 뚫고 바리게이트나 얇은 벽 같은. 뚫을 수 있는 벽들은 좀 티가 나요.
그러니까 reinforce 빼고 다 뚫어요. 1층. 근데 지하인가?
지하인 것 같은데요?
2층에서 소리 나는데.
같은데?
일단 전 2층 가볼게요.
저는 지하 가볼게요.
지하.
Well done.
1층인 것 같은데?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지하에요, 지하.
지하에요?
지하에 있었어요.
우리 서마이트 없죠?
네.
아,
있어요. 아, 아니구나.
없어요.
서마이트가 있다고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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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10 seconds to go.
없어요.
계단으로 내려가야겠네, 그냥.
5 seconds before insertion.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저쪽 CCTV 있어요.
카메라부터 다 없애죠.
CCTV 다 처리 좀 해주세요. 안 하시는 분들.
무슨.
CCTV를 아직도 모르겠어.
반대편에 한 개 있긴 한데.
오늘 로밍 나왔을 겁니다, 이님들. 씨. 아, 딸 수 있었는데. 대사솔님이 오른쪽으로 빠져가지고 오른쪽 봐주세요. 제가 계단 올 테니까 바로.
그 접착탄 있으신 분.
그거는 공격팀, 아니, 방어팀만 했어요.
그거 말고 벽에 붙이는 거.
아, breaching charge요?
네, breaching charge.
저 있죠. 왜요?
여기다가 설치.
핑 다시 찍어줘요.
다 들어왔는데.
저 푸실까요, 그거?
네, 그냥 부실게요, 제가. 뒤로 비키세요.
저도 있어요.
견제 사격하기 좋음.
11시.
아, 서마이트가 없으니까 애매하네. smoke가 못 뿌렸는데? 계단 내려갑시다. 뭐야,
여기다
연막 하나 뿌릴까요?
누가 교전 중이죠, 누가?
랩터.
레턴님이시구나.
제가 그냥 쌌어요, 그거. 쌌어. 아, 니트로셀.
퓨즈를 쓸까요, 여기서?
Hostile cease securing the room.
하나 들어가.
조심하세요. 퓨즈 씁니다.
Hostile act. Stop securing the
캐논님, 퓨즈
Shit.
container.
조심하세요, 퓨즈.
네, 쓰셈, 쓰셈.
Resume cease securing the container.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문 부실게요.
Secure the container.
점령하면 돼, 점령하면 돼, 점령.
10호다, 10호. 아이.
1 OpFor remaining. Nicely done. Bio container secure.
뭐지? 저기 실력자들 뭔데 저게?
오.
벽에다가도 가능하구나.
뭐가요?
방금 이긴 거예요, 진 거예요?
그 철제벽에
이긴 거예요.
우리가 이기고 있는 게 이상한데 약간?
니트로셀이, 벽에 니트로셀이 될 줄을 몰랐네.
나 왜 또 3라운드 매치 포인트 되어 있냐?
원래 이렇게 맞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첫 판에 이겼잖아요.
아닌데.
5판 3선.
아, 맞다. <laughs>
좀 애매한데.
뭐?
근데 제가 어떻게 하다 이겼는데 <laughs> 제가 꺼진 걸 수도 있어서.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e the room.
아니, 우리가 이렇게 빨리빨리 이길 리가 없는데 좀 그런. 다들 멍 때리고 계시는데. 피자 뿌렸어?
Op 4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바리케이트 설치해버리고. 어차피 정면이랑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이런데.
10 seconds left. Down to 5 seconds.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여기 망한 건가요?
이거 막지 마요.
정문으로 온다. 정문으로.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아, 정문이 아니라 옆문으로 들어오려나?
Shield deployed.
이쪽. 몸들 잘 숨기셈. 어, 뭐야?
바깥에 있는 거 다 파기 완료된 거. 아, 정문 쪽 한 명. 집 알고 있네. 정문 쪽 보고 있으세요.
오케이, good 랩터님.
Swapping mags.
준호님 뭐 잡히는 거 있으세요?
어,
들어왔다 여기.
어디요?
그 반대편 여기.
저임.
랩터님 계신 데일 거야 아마.
아! 2층, 2층 랩터님. 뒤 조심하세요. 해치리 들어옴.
오씨, EMP.
거기 조심하세요.
앞에, 앞에.
One Op 4 remaining.
Nice.
Last GMB님. 니. 하나마, 님.
Nice nice 터치지 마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쪽 아닌, 그쪽 아닌. 다른 팀, 다른 팀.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다 몰려가요. 몰려가지 마요.
지키셈, 그냥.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3대2.
아, 죽을 뻔.
버틴 김에 이거요.
이쪽 여방.
Nice.
Friendlies victorious.
Good.
Hostiles eliminated.
깜짝이야.
저기 렉이 걸리냐? 이거 조준도 안 하고 쏘시네.
다 쓰신 것 같은데요.
아, 어떻게 완승을 할 수 있지?
와.
와.
이게 팀 밸런스가 망한 건 아닌데.
버스 제대로 탄 것 같아요.
아니, 뭐죠?